자, 오늘부터 대파랑 풀떼기랑 1일.
파가 너무너무 많이 잘 올라와서 밖에다가 조금 시원한 곳에다가 내놔야 될 것 같아요. 파는 얼지는 않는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이 2일차인데 너무 많이 컸어요. 파를 요렇게 비닐로 씌워서 조금 밖에다가 내놓을까 합니다. 조금씩 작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너무 지금 잘 자라가지고.
대파가 너무 집안이 따뜻해서 밖에다가 비닐 씌워서 좀 놔뒀어요. 그래서 좀 안 크는 것 같아서 집안으로 다시 들었는데 보니까 싹 하나가 옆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양쪽으로 갈라져 있죠. 쑥쑥 크지는 않지만 쏙쏙 크는 것 같아요. 요거 언제 계란탕 해서 <laughs> 한번 올려야 되겠는데 제가 약속한 게 있으니까 요거 잘 자라면 파 계란탕, 계란파 <laughs> 탕 <laughs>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밑에 대가 굉장히 굵어 있어가지고 잘 자랄 것 같아요.
따뜻한 곳에다가 파를 놔뒀더니 키가 너무 커가지고 잘라야 되겠어요. 조금 춥게 키워야지 되는데 다시 밖으로 내놔야 되겠어요. 파가 위로 엄청나게 많이 자라서 이렇게 잘랐습니다. 요거는 쓰고 파를 이렇게 자르고 얘네들은 밖에다 다시 내놔야 되겠어요. 굉장히 영하 13도 막 떨어진다 해서 안에다가 넣어놨더니 파가 위로 이렇게 길쭉하게 많이 자랐더라고요. 그래서 밑에가 좀 단단한, 밑둥이 좀 단단하게 자라야 하는데 다시 밖으로 내놓고 한번 지켜볼까 합니다. 계란탕은 언제 끓이지? 파를 또 이렇게 수확해 놓으니까 쓸만하네요. 계란탕은 누구인데 끓여달라 그러지?
이게 파 심어 놓은 화분에 흙이 좋아서 아보카도 씨앗을 여기다가 심어 놔 볼까 합니다. 얘가 싹이 나는 영상을 한번 봤는데, 아이고 아이고, 요 옆에다가 한번 심어 놔보고 실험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다가 심어 놓고 흙을 퍽 덮어 놓겠습니다. 아, 못 찾겠다. 싹이 잘 올라올지. 아보카도 씨앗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요. 싹이 잘 올라올지 한번 지켜봐야겠어요. 한번 봤는데, 아이고 아이고, 요 옆에 한번 봤는데, 아이고 아이고, 요 옆에 한번 봤는데, 아이고 아이고, 요.